결혼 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너를 결혼 축하합니다. 귀한 신랑이 건배사를 듣겠습니다.
아, 오늘 진짜 너무 고맙고 와, 씨! 인용 한번 할게.
예. <laughs> 와, 멋있다. 이번에는 그럼 신부님도 한번 건배를 하면 어떻겠습니까? 아리요, <laughs> 아리가, 아리, 아리. 와, 오늘 베뉴지 결혼식장에서 방금 마치고 신랑 신부님의 건배사였습니다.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 축하드립니다.